코피를 멈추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병원에 오시면 연고를 발라서 간단하게 지혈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방법도 있고 혈관이 터졌거나 하는 경우에는 전기 소작술로 해가지고 점막이나 혈관을 이렇게 태워서 피가 지혈이 되도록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집에서 코피가 날 때는 일단 해보실 수 있는 거는 코를 눌러 가지고 지혈하는 방법도 있는데 틀린 말은 아니지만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은 그냥 이렇게 눌러주는 것보다는 솜이라든지 휴지를 통해서 코를 직접 막고 그 다음에 눌러주시는 게 조금 더 압박하는 데 효과가 있고 시중에 약국에서 파는 코막힘 스프레이가 있습니다 코막힘 스프레이를 솜에 뿌린 다음에 그 솜을 피나는 곳에 넣고 그 솜을 압박해주는 방식으로 지혈을 해주는 게 조금은 더 효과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코막힘 스프레이 안에는 코 점막을 수축시켜주는 약품이 들어있는데 그 약품이 혈관을 직접 수축시켜주기도 하고 그 효과로 인해서 지혈이 조금 더 잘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